안녕하세요. 주식분석하는 남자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 어, 나흘간의 구정 연휴가 끝나고 어, 코스피 어, 개장을 산뜻하게 월요일 어, 출발해서 어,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양시장 상승 마감을 하였습니다. 어, 오늘 제목은 지금 이제 바이든이 어, 뭐 행정명령, 즉 반도체 관련해서 행정명령을 음, 사인하겠다는 그런 의지가 상당히 보이는 그런 모습 속에 반도체, 어, 그래서 반도체 날이라고 어, 제목을 크게 지어봤습니다. 어, 삼성전자 당연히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올랐지만 어, 관련 이제 반도체 장비주들 그리고 소재주들이 상당히 어, 날아올랐던 오늘의 날이었던 것 같아요. 반도체 종목에 대해서 투자하시지 않은 분들은 좀, 음, 체감이 상당히 지수 상승 대비 종목 상승을 상당히 소외감을 어, 느꼈을 것 같고요. 여기에 제가 제약바이오 대체 왜 안 오를까요? 이런, 음, 추가적인 플러스 알파에 대한 것도 오늘 시장에서 좀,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 오늘 꼭 짚고 넘어갈 핵심 뉴스 탑 쓰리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반도체의 날인 만큼 반도체 관련해서 두 가지, 어, 이슈를 가져와 봤는데요. 일단 젠사키 백악관 대변인 지난 십일일 우리 추석, 아니, 아, 우리 구정 연휴 때였죠. 구정 연휴 때, 어, 이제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 어, 미국의 대표적인 게 엔엑스피라는 이제 반도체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최근에 결국 피를 계속 올릴 수밖에 없는, 어, 그쵸? 어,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그런 현상 속에 가격을 뭐 차량용 반도체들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렸다. 근데 이게 또 몇 달 뒤에 또 일어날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어쨌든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는 공급망에서 잠재적인 병목지대를 찾고 있다. 핵심 물자의 공급망 문제를 포괄적으로 점검하는 범정부 행정명령에 바이든 대통령이, 어, 서명할 예정이다. 이런 소식이 나왔었습니다. 어, 사실 아직 행정명령에 사인 안 했기 때문에 뭐, 어, 사실 지금 뭐 당장에, 어, 그런 어떤, 어, 반도체 수급이 원활해질 건 아니지만 이 설 연휴 기간 동안 우리나라에, 그죠? 에이에스엠엘 노광 장비로 유명한 회사죠. 어, 그죠? 그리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다 아시겠지만 장비주도, 장비주를 가장 유명한, 어, 머티, 머티리얼즈 장비주로 유명한 업종이고요. 뭐 램 리서치, 그죠? 미국의 대표적인, 이건 네덜란드 기업이지만 미국의 에이디알 상장돼 있고요. 램 리서치, 그죠? 그리고 뭐 케이엘에이 이런 장비주들이 어, 우리 연휴 기간 동안에 육에서 거의 십 퍼센트 가까운, 어, 시가총액 큰 종목들인데도 불구하고, 어, 상승했습니다. 어, 글로벌 파운드리 업계 가동률도 지금 백 퍼센트가 넘어서 뭐 우리나라 치면 디비하이텍 그리고 티에스엠씨 이런 게 full capa로 지금 뭐, 어, 진행되고 있는 건 다 아시겠지만, 애플과 퀄컴, 소니 그리고 에이엠디 이런 파운드리를 주로 이용하는 이제 칩 메이커 업체들 있지 않습니까? 씨피유도 제작하고 지피유 제품 이런, 어, 생산하는 기업들의 공급이 지금 부족하게 됐고, 어, 폭스바겐, 도요타, 어, 주요 자동차 메이커들이 엠씨유, 즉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해서 일부 차량 생산을 중단했다는 그런 소식이 있는 가운데, 어, 미국 반도체 산업협회가 이월 십일일 날 바이든에게 편지를 작성해서 아이디어를 제안했고, 향후 발표된 어떤 이런 행정명령에서는 바이든이, 음, 반도체 제조에 대한 보조금 그리고 세금 공제 이런 것들을 포함할 것을 아마 제시해야 할 걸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힌트가 어떻게 되죠? 미국 내에 어떤 그 생산 거점이나, 아, 미국과 연결된 그런, 음, 우리나라 장비나, 아, 특히 소재주들, 자, 특히 일 차적으로는 장비주가 당연히 캐파 증설에 대한 더 수혜주가 될 거고, 이런 것들이 뭐 세금 혜택 이런 것들이 받아진다면은 주가는 오늘같이 먼저 움직이는 경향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서 관세청이 발표한 이월 일일부터 십일 딱, 어, 구정 전후 전까지 수출입 현황인데, 반도체 수출이 전년 동기 대비 와이오와이로 오십칠 점 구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작년 이월 한때 요때는 코로나 딱 이슈 터지기 전이기 때문에, 어, 기저효과라고 또 볼 수도 없을 것 같고요. 어, 지난달에 일월 달에 어땠죠? 반도체 수출이 와이오와이로 이십 점 육 퍼센트 증가하지 않았습니까? 칠 개월 이 부분도 연속 증가세였는데 이번 달에 그쵸? 어, 일 일부터 십 일간, 어, 반도체 수출이 전년 동기 대비 올랐다는 건 역시 피가격이 많이 오르고, 그죠? 이게 영향을 받은 걸로, 어, 저는, 어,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달 디램 고정 가격도 팔 개월 만에 반등한 이런 것도 역시 요, 어, 퍼센티지가 상당히 높은 두 자릿수를 기록한 데 이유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와 관련된 반도체 관련해서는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어, 좀, 어, 깊게 설명을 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소식으로 일본 증시가 삼십 년 육 개월 만에 삼만선 돌파. 오늘 우리 증시만 좋았던 거 아니고 이머징 말고 선진국 지수로 대표되는 일본 증시도 좋았다. 자, 외국인의 귀환, 오늘 코스피에서 칠천억, 거, 어, 코스닥에서도 구백억 가까이 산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어, 뭐, 지난달 이월 초인가요? 어, 뭐, 공매도 금지 연장 이월 사일날 했었을 때 외국인 떠난다 뭐 이런 얘기 있었는데, 연기금만 계속 팔고 있고, 외국인은, 어, 명절 전에도 칠천억 가까이 거래소로 들어왔고, 오늘도 칠천억 가까이 외국인에 관련된 뉴스, 그러니까 뉴스를 제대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게 여기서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핵심 뉴스였죠. 오늘 케이티에이치랑, 그죠? 뭐, 동방, 어, 쿠팡의 뭐 관련주들이라고 불리는 테마주들이 상당히 많이 올랐고, 네이버 이런 것도 이커머스, 그리고, 어, 이런 거에 대한 재평가가 일어나야 된다, 이런 약간 쿠팡발, 어, 이런, 어, 관련주들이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소 상장이 임박했다고 하고 가치가 최대 오십조 이상, 뭐 지금 적자가 상당한 부분인데, 쿠팡 얘기 잠깐만 드리면 작년까지만 해도 뭐 상장이 되니 안 되니 이런 얘기가 아니라 쿠팡은 망할 것이다, 적자를 면치 못할 것이다, 계속 손정의 소프트뱅크에서 계속 투, 투자금을 받았지만 다 말아먹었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어, 지금 뭐 이마트 신세계, 어, 뭐 valuation이 오조 십조도 안 되는데, 그죠? 어, 이런 쿠팡 같은 게, 어, 오십조가 말이 되냐 이렇게 또, 어, 비판하는 그런 관련 기사들이 오늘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어, 이제 본인이, 어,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결국 숫자만 갖고 과거에 어떤 간섭에 가로, 어, 사로잡힌 분들은 결국 쿠팡의 가치에 당연히 의구심을 제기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 뭐 바이오 헬스케어 이런 종목들, 그리고 지금 여기 반도체, 어, 이런 장비주들, 미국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지금 장비주들이 과거에 열 배 이하인 종목, 열 배가 max 정도였는데 지금 뭐 이십 배, 삼십 배가 기본으로 나오는 장비주들이 상당히 많아졌거든요. 그런 것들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나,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오늘, 어, 의약품 얘기, 제약바이오는 왜 안 올라요? 이 얘기 잠깐 하고 넘어갈 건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추가적으로 제가 다른 영상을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일월이 여기에요. 여기, 여기. 그럼 요 고-, 요 이만 천 선이고 지금 만 구천오백, 이 코스피 의약품 업종인다. 어, 그러니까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부터 해가지고 셀트리온이 있는 의약품 지수, 제약도 있고 헬스케어도 있고, 그죠? 그리고 코스닥 제약 업종, 뭐 여기에 뭐 알테오젠부터 해가지고 뭐 메지온 이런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제약, 어, 여기 다 포함되는데, 여기도 여기 보면은 여기 한 만 사천인데 지금 만 이천오백, 딱 봐도 퍼센티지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떨어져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한 팔, 구 퍼센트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의약품과 제약업종을 당연히 갖고 있으면은 아주 특별한 종목이 아니고서는 전부 다 당연히 올해 연초 와이티디 연초 대비 수익률이 어, 마이너스밖에 없는 이유가 이 차트 두 개만 보셔도, 어, 보일 겁니다. 왜 내 종목만 아가 이런 말씀이 아니라 정말 제약 바이오 종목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 바이넥스 같은 경우가 특이한 케이스죠. 러시아 백신을 씨엠오, 어, 관련해서 한다고 해서, 어, 이수앱지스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런 약간의 코로나에 대한 백신이나 치료제 이런 거에 대한 특별한 어, 뭐 지금 뭐 실적이나 숫자 이런 것도 아니고 어떤 재료가 붙은 종목이나 정말 기술 혁신에 대해서 라이선스 아웃을 했거나 이런 종목들은 요거랑 다르게 이렇게 우상향에 간 종목이 몇 개 있지만 그 종목을 제가 언급하고 싶진 않고요. 뭐 바이넥스 이수앱지스는 너무 특별하니까 지금 시장에서 러시아 백신이 뭐 효과도 좋다고 하고 그래서 시장 대비 올란 거고, 이 의약품 제약업종 대부분의 종목이 연초 대비 하락을 했다. 작년에 이렇게 좋았어요. 작년에 그죠? 바이든 당선된 이후에도 좋았고, 어, 연간으로 보면 이렇게 다 좋았는데 거의 다 좋았죠. 바이오 의약품 업종이 거의 연간으로 백 퍼센트 이상 안 오른 종목이 없을 정도로 좋았었는데 올해는, 어, 지지부진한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여기에는, 어, 아까 말씀드린 연기금, 연기금의, 어, 시가총액 큰 제약 바이오는 연기금 수급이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고, 지-, 지금 이제 다음 장에서 보여드릴 이제 코스피 대형주 일봉입니다. 그죠? 바이든 당선 이후에 쫙 올라왔던 게 올해 일월부터 운수장비 뭐 현대차 애플카 관련해서 오르기도 했고, 삼성전자도 요게 삼성전자가 만든 차트예요. 보시면 윗꼬리 긴 게 일월 초에 삼성전자 구만 팔천 원인가 칠천 원 갔었을 때, 그리고 그 고점을 못 넘어갔지만 어쨌든 옆으로 횡보하면서 기간 조정을 갖췄고 거의 꼬리에, 그쵸? 꼬리에 몸통, 아니, 몸통의 상단까지 오늘 회복하는 모습, 기간 조정 위에 올라가는 모습, 대형주가 상당히 좋았죠. 역시 어, 여기 일월이 여기 했으니까 이천팔백에서 삼천백까지 올라간 거고, 어, 그리고 코스닥 아이티 하드웨어 쪽 보면은 이게 반도체 장비 소재 이런 쪽으로 보셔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역시 바이든 대통령 이후에 상당히 많이 올랐던 지수가 아이티 하드웨어, 이걸 코스닥에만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도 보면 육백에서 육백구십, 거의 십오 퍼센트 가까이 반도체 소재 장비가 안 오른 것 같지만 정말로 좋았다는 거를 이 두 개 차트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어, 수급이 실적, 실적 발표와 함께, 그리고 아이티 대형주만 간 게 아니라 대형주보다 사실 더 갔어요. 지금 보면은 이 아이티 하드웨어 쪽. 그래서 이쪽에 포트폴리오를 좀 많이 구성하신 분들은 계좌가 풍성할 거고, 그죠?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 의약품 제약 쪽에 포션이 많으신 분이나 이쪽으로 몰빵하신 분은 작년처럼 의약품에 대해서 상당히 비중을 실었던 분은 좀 힘든 국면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의약품을, 어, 제약 업종을 팔아야 되냐? 이거는 이따 결론 때 말씀을 드리고자 하고요. 아이티 하드웨어는 이렇게 올랐는데 오늘 장대 양봉으로 그렸죠. 그러니까 장비 소재로 날아간 건데, 바이든의 행정명령 때문에 날아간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부분을 여기다 이제 설명하고자 합니다.
어떤 얘기냐면은 결국 어, 바이든의 행정명령이, 그죠? 어, 어떤 트리거를 만드냐면 지금 어, 비메모리, 그죠? 비메모리 그리고 파운, 파운드리 이런 거 대표적인 게 어떤 종목이 있죠? 디비하이텍. 이게 증설을 지금 할 수가 없어요. 왜 할 수가 없죠? 팔 인치를 하고 있지만 이거에 대해서 이익은 상당히 좋게 나오고 있고, 물론 지난주에 실적 발표하면서 뭐 내용 연수를 감가상각을 길게 하던 거를 짧게 하면서 이익이 이익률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건 회계적으로 그냥 이슈가 있었던 거고, 디비하이텍이 P를 올렸죠. P를 올릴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워낙 capa가 어, 올해도 거의 수주가 꽉 찬 상황이잖아요. 근데 Q를 늘리려면 capa 증설을 해야 되거든요. Capa. 근데 capa 증설을 하려면 이 기업 같은 게 지금 시가총액 삼조가 안 하는데 거의 일조 원 가까이 돈이 들어갑니다. 그렇게 되는데 어, 쉽게 이 Q를 늘리기 위해서 이 비용을 할 수가 없어요. 자금 조달을 해야 되는데 자금 조달을 해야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이거를 했었을 때 계속 중장기적으로 좋아야 되는데 업황이 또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지가 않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증설에 대한 이슈, 지금 비메모리만 다, 단순하게 얘기 드렸지만 미국에서 지금 이제 반도체 어, 행정명령이 많이 떨어지면 증설 이슈가 분명히 나올 거고, 증설 이슈가 나오면은 장비주가, 그죠? 반도체 장비주가 최선호입니다. 일단 최선호. 왜 그렇죠? 증설을 하면은, 그죠? 반도체 측에서 전, 어, 전방 사이클이 결국 돌아가려면 전방에서 아, 장비주들이 먼저 발주가 돼야 되고, 그렇게 되면 장비주들이 당연히 실적이 upside로 엄청 크게 올라갑니다. 어, capa에 대한 증설이 결국 Q의 수율을 올리게 됩니다. Q의 수율을 올리게 되고, 뭐 인텔이나, 그죠? 인텔이나 뭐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미국의 대표적인 반도체 기업들, 그죠? 제조 설비를 어, 갖춘, 그죠? 제조 설비 갖춘 기업입니다. 갖춘 기업. 어, 갖춘 기업들이 결국에는 어, 증설이 가능할 거고요. 그죠? 어, 그리고 어, 이런 기업들이 당연히 눈여겨봐야 되겠죠. 첫 번째로. 그리고 두 번째는 뭐죠? 글로벌 음, 기술 경쟁력 가진, 그죠? 어, 대표적으로 제가 소개해드렸던 티씨케이, 싱링에 대해서 기술력을 워낙 월등히 갖고 있는 회사죠. 글로벌 기시 뭐 일 위 아니면 뭐 독과점 뭐 이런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또 수혜를 볼 거다. 장비주 중에. 그죠? 어, 삼, 사, 세 번째로는 결국에는 업종 내, 업종 내 뭐죠? 인지도 있는, 인지도 있는 기업, 그죠? 인지도 있는 기업. 흔히 말하면 아까 말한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나 램리서치, 해외 주식 안 하신 분은 모를 수도 있어요. 반도체에서 잘 모르시는 분은 모를 수 있는데 우리나라 치면 뭐 케이씨텍, 테스 이런 장비주들, 이런 장비주들 이름만 대도 어, 이 업계에서는 안다는 그런 기업들이 상당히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그렇게 움직였고요. 결국에는 주가라는 게 함수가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 곱하기 어, 피이알을 얼마 줄 거냐. 옛날에 장비주들은 보통 피이알을 열 배 정도 줬고 소재주는 열다섯 배에서 이십 배, 뭐 많게는 이십오 배 주고 있는데 어, 이 사이클이 지금 저금리에서 저는 피이알이 열 배가 뭐 많게는 이십 배, 그죠? 이십 배, 그리고 이런 글로벌 기술 일 위 기업들 이런 거 막 삼십 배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소재는 당연히 더 올라가겠죠. 열다섯 배, 이십 배 준 거를 삼십 배, 뭐 사십 배 줄 수 있는 어, 그런 시장이 지금의 시장이다. 어, 너무 버블 아니에요 하시면은 뭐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결국 P가 지금 공급 부족, 아까 차량용 반도체도 그렇지만 아, 부족으로 인해서 쇼티지, 쇼티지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죠. 쇼티지를 통해서 P가 올라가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 미국의 바이든의 행정명령을 통해서 증설이 가능하게 되면 Q를, Q를 늘릴 수 있는 것도 어, 해결이 된 겁니다. 그럼 P랑 Q랑 같이 내려가면 당연히 세일즈가 올라가고 오피도 당연히 올라가고 어, 그쵸? 이익률도 올라가게 되는 어, 최상의 시나리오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증가 제한 이슈, 이 Q에 갇혀있던 음, 우리나라의 그런 장비나 소재주들이 어, 결국 바이든이 어, 이 행정명령, 미국 내 반도체도 힘들고 어, 미국 내 차량용 반도체 그리고 자율주행 막 이런 걸로 가려고 하는데 너무 반도체가 어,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그죠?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최선호주는 결국 뭐겠죠? 미국의 생산라인 갖고 있는 장비주, 아니면 미국의 그런 장비주들을 대체할 수 있는 장비나 소재주, 이런 것과 결국에는 분명히 더 타이트하게 주가가 움직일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에이치티에스로 보면서 간단히 살펴볼게요. 일단은 오늘 거래소 잠깐 볼게요. 어, 전체 시장 동향부터 거래대금은 계속 줄고 있네요. 십칠 조, 어, 그죠? 코스닥 십삼 조, 양시장 합쳐서 약 삼십 조 정도. 그리고, 어, 코스닥은 일 점 팔 퍼센트, 거래소는 일 점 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요. 오늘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수급적으로 외국인 칠천이백억, 코스닥 천억 외국인이 이끌었고, 기관은 연기금이 오늘도 이천억 넘게 팔았는데 언제까지 팔지? 어, 개인들은, 어, 지수가 또 기간 조정했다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데 팔고 있어요. 물량을 뺏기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는데, 자꾸 뉴스에는 단기적으로 대응해라, 미국 반도체 지수도 이 바이든 행정명령에 따라서 단타를 해라, 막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길게 말씀드렸는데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지금 좋은 종목을 들고 가야 되는 장이고요. 안 좋은 종목은 갈아타고 버려야 되는 장입니다. 어, 지금 보면은, 어, 기간 조정 이쪽다가 코스닥도 일어나는 모습 보였어요. 한 번에 이십일선과 오일선 올라왔고요.
종목들 제일 중요하니까 보죠. 일단은 코스피 시가총액 보면 역시 반도체 좋았고요. 하이닉스, 삼성전자, 네이버도 오 퍼센트 올랐고, 삼성 에스디아이 이차전지, 아마 엘지 이노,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이런 거에 대해서 자유로워서 뭐 올랐다 뭐 이런 얘기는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입니다. 자, 카카오, 네이버 같은 맥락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은 아침 장중 대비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역시 아이티씨 판결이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엘지화학은 반면에 반대로 올랐고, 금융주들 뭐 가치주들 뭐 쓰레기였죠. 지금 오늘 시장 대비 쓰레기였고요. 어, 그쵸? 음, 친환경 관련해서 풍력주 뭐 이런 거 태양광 좀 약했고, 전기차도 그렇게 강했진 않은데 지금 보시면 해성디에스 이런 거 자율주행 뭐 칩셋미드 전장 쪽 관련 자율 그 이제 자동차 차량용 반도체 이런 쪽이 너무 좋았어요. 에스케이씨 오늘 분석 하나 올렸는데 오늘 다행히 아침에 밀렸다가 사 퍼센트 이상 올리면서 그래도 오늘 영상이 어, 좀 보신 분들이 만약에 매수하셨다면은 좀 좋은 그런 모습을 만들지 않았나 생각 들고, 바이오, 이제 바이오 얘기했습니다. 아까 얘기한 바이넥스, 그리고 이수앱지스는 오늘 상한가 갔을 텐데 파미셀도 씨엠오긴 한데 이제 일부 종목 빼고, 그리고 이쪽에 대형주, 대형주도 그냥 박스였어요. 그러면 나머지는 어떻게 되죠? 다 내린 거예요. 다, 대, 다 내린 거예요. 일부 종목 빼고는 좋았던 게 없어요, 사실. 그래가지고 어, 이런 쪽에 대해서 바이오가 지금 힘들지만 결국 혁신이 있는 어, 지금 뭐 네고캐, 네고캐, 네고캠 바이오가 제일 좀 그래도 시장 대비 그래도 괜찮지 않았나요? 근데 얘도 보면은 연초 대비 내렸어요. 그죠? 근데 이런 기업들은 저는 상당히 좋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기회가 될 거다. 어, 수급이 너무 쏠렸던 뭐 아이티 쪽으로 쏠렸던 것들이 좀 어, 실적 시즌이 끝나면은 다시 돌아갈 거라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작년처럼 바이오에 몰빵하시고 바이오에 어, 사를 거시면 안 되는 장 같아요. 지금 보면은 반도체 소재 쪽 보겠습니다. 오늘 파란불 없죠? 파란불이 없어요. 아이에스씨만 보합이고 파란불이 없고, 아까 말씀드린 어, 뭐 티씨케이 같은 게 어, 정말로 시가총액 이 조로 오늘 넘어갔고요. 그죠? 테스 대표적인 반도체 장비주죠. 십일 퍼센트. 그죠? 어, 뭐 사이맥스, 뭐 지금 뭐 원익 아이피에스, 그죠? 뭐, 뭐 에스엘피 반도체 이십육 퍼센트. 어, 뭐 어느 하나의 종목을 말하기가 좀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어, 안 오른 게 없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도 우주 관련 산업주들 어, 완전히 뭐 한화시스템 십이 퍼센트 올랐고, 쎄트렉아이도 장중 십 퍼센트 넘게 올랐었는데 이제 날아가는 그런 모습들 보였고요. 어, 그리고 이쪽 옵트론텍 뭐 이런 거, 뭐 테슬라형 자율주행에 뭐 카메라 들어간다 뭐 이런 것들, 그죠? 엘지 디스플레이도 전장 쪽 지금 디스플레이에 좀 집중되면서 옛날이랑 체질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그죠? 그리고 피씨비 쪽, 피씨비 쪽 엄청 좋습니다. 기판 쪽 인텍플러스, 그죠? 어, 검사 장비 쪽인데 좋고요. 덕산하이메탈 이런 소재주도 상당히 좋았다.
아, 반도체, 그러니까 결국 아이티, 우주산업 이쪽 일부 빼고는 다 좋았다. 그죠? 우주산업까지 보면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 중에서 와이더플래닛 신규 상장주가 또 십팔 퍼센트 쿠팡 관련주로 붙으면서 올렸는데, 아, 좀 뭐 이 얘기는 하고 싶지 않아요. 일단은 어쨌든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뭐 그냥 그랬다. 경기 민감주들도 그랬고 그냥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마무리 져야죠. 그죠? 쿠팡이 미국 증시에 기업 공개 신청서를 제출했고요. 평가 가치는 최대 오백억 달러, 원화로 오십오조 정도 될 거고, 국내 기업들의 재평가 쿠팡을 통해 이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 생각입니다. 자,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외국인의 매수세 급등 마감했죠. 어, 중소형주 강한 상승이 오늘 분명히 독배싸 좀 전에 보여드렸습니다. 개별 중소형주들 반도체 쪽 특히 약진 헬스카만 빼면은 지수는 다시 내려도 어, 박스로 가도 종목들은 계속 신고가 내고 움직이는 장세 될 거라고 판단합니다. 그게 단순히 미국발이 아니에요. 실적이 정말 좋게 나오고 있어요. 실적도 하나씩 보시면 좋겠고요. 자, 이십 년의 제약바이오 아까 얘기했던 건데, 이게 아까 코스피 제약 마이너스 구 퍼센트대 코스닥 제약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차트 보여드렸죠. 중소형주 아이티 장세 소외되고 연기금이 작년에 많이 올랐던, 어, 제약주들 비중 축소하고 헬스케어 축소하고 그리고 아이티 쪽으로 수급이 쏠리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소외감을 느끼게 됩니다. 근데 미국 나스닥 이티에프 대표적으로 아이비비라고 있거든요. 나스닥 바이오테크 이티에프. 이게 연초 올해 와이티디 십삼 퍼센트 올랐어요. 그럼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결국 혁신적인 기업이라면 같이 갈 거라고 봅니다. 다만 우리는 지금 수급의 이슈에서 좀 더 얘랑 좀 괴리감이 느껴지는 건데, 근데 혁신적인 기업도 아니고 바이오 막 잡주야 이러면은 버려야 될 카드라고 생각하고요. 정말 바이오는 대표주를 사야 돼. 대표주. 정말 라이선스 아웃이 가능하든지 기술력이 월등히 좋던지, 그리고 아니면 제약주 중에 실적이 좋던지 이런, 그죠? 아니면 뭔가 성장성이 어, 탁월하던지, 그죠? 뭐 그게 라이선스 아웃 기술력, 뭐 실적, 이게 성장성이 연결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바이오 헬스케어는 좀 자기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오늘 어, 데일리 주식 마감 시황을 말씀드렸지만, 주식 마감 시황보다는 오늘 반도체와 헬스케어에 대해서 일부 좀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저는 주식 분석하는 남자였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안 누르셨으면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과 어, 좋아요 이런 것까지 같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